정부가 침체된 외식 경기를 살리기 위해 육백오십억 원 규모의 공공배달앱 소비 쿠폰을 지급하기 시작했습니다. 전주 시민들은 시가 자체 운영 중인 전주 맛배달에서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어느덧 운영 사 년 차에 접어든 전주 맛배달의 현황과 과제를 김달아 기자가 짚어봤습니다.
정부가 공공배달앱 소비쿠폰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이만 원 이상 주문을 세 차례 하면 만 원 쿠폰을 지급하는 겁니다. 쿠폰 육백오십만 장이 선착순으로 발행되고 배달앱별로 일 인당 매월 한 개씩 발급됩니다.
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 효과. 공공배달앱을 다 모아 소개합니다.
전주시 공공배달앱 전주맛배달도 이번 사업에 참여합니다. 전주맛배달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서비스를 시작해 현재 가맹점 천삼백구십 곳, 가입자 이만 사백오십여 명, 누적 매출액은 백이십사억 원을 기록 중입니다. 가맹점은 지난해 사천이백여 곳까지 늘었다가 올해 초 앱 운영업체 변경으로 재입점 절차를 밟게 되면서 현재는 줄어든 상태입니다. 공공배달앱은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다는 점에서 소상공인들에게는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. 가입비부터 중개수수료, 광고비까지 모두 무료입니다. 소비자는 전주사랑상품권 온라인 결제를 통해 십 퍼센트 캐시백과 각종 쿠폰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과제는 여전히 접근성입니다. 민간 배달앱보다 인지도가 낮고 입점업체가 적어 소비자들이 잘 찾지 않아서입니다.
시에서도 홍보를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 그래도 많이 좀 더 해야 되지 않나, 홍보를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뭐 이렇게 수수료도 더 싸고 이제 쿠폰도 많이 나간다라는 거를 뭐 시민, 시민들이 많이 알았으면 좋겠다라는.
전주시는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 보다 적극적인 대응을 예고했습니다.
하반기에 시에서 이제 진행하는 축제나 이런 데 참여해가지고 홍보 부스나 이런 거 운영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그 공공배달을 좀 알리려고 노력할 계획이고요. 또 뭐 고정 이벤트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뭐 이벤트 같은 거 발굴해가지고 좀 더 이제 소비자들이 좀 가입하고 쓸 수 있게끔 좀 유도할 수 있게.
정부 지원과 지자체의 노력이 이어지고 있는 공공배달앱. 가맹점 확대와 함께 소비자가 자발적으로 찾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. 비티비 뉴스 김달아입니다.